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 강원도가 또다시 강원개발공사에 육백억 원대 땅을 출자해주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춘천 고은리 행정복합타운 사업비 마련을 위한 건데요. 불과 일 년 전 팔백억 원을 출자한 데 이어 출자 규모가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 박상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 중도 옛 선착장 주변의 강원도 땅입니다. 의암호 바로 앞에 있어 가치가 높은 금싸라기 땅입니다. 오만 팔천 제곱미터의 감정평가액이 오백억 원에 이릅니다. 동해바다와 마주한 양양체육시설 인근의 땅 만 천 제곱미터, 역시 강원도 소유의 도유지입니다. 강원도는 행정복합타운 사업비 충당을 위해 이 땅을 강원개발공사에 출자할 예정입니다. 합치면 육백억 원 규모입니다.
현물 출자를 하면은 한 이백사십일 퍼센트까지 낮아지고요. 그럼으로써 한 이천억 정도의 어떤 이제 지방채 발행이 가능합니다.
출자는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에는 춘천 붕어섬 등 팔백억 원 규모 자산을 강개공에 넘겼습니다. 이천구백억 원에 이르는 빚 상환 기간을 연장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이번에는 행정복합타운 사업비 마련을 위한 출자입니다. 부채 비율을 삼백 퍼센트 이하로 낮춰야 사업비를 위한 공사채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출자 이유입니다. 강개공은 이번 출자를 토대로 칠천억 원대의 새로운 빚을 낼 예정입니다. 구천억 원 규모의 행정복합타운 사업비 대부분을 이런 방식으로 충당합니다. 반면 행복타운 사업성을 둘러싼 논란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행복타운 내 인구 유입 요인이 부족하고 이미 공동주택이 포화 상태라며 사업에 난색을 표한 상태입니다.
학곡지구도 이미 이천 세대가 넘게끔 아파트가 들어설 걸로 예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가 거의 만 세대 가까이가 들어갈 텐데 이게 도시계획상 진짜 장기적으로 비전을 보고 가고 있는 건지.
최근 오 년 동안 강원도가 강원개발공사에 출자한 자산은 이천억 원가량. 강개공의 자구 노력도 없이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반복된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
강원도가 강원중도개발공사와 강원개발공사를 통폐합한다던 방침을 전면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당초 강원도는 두 기관을 통폐합하는 게 재정 손실이 적다고 설명했었는데요. 반년 만에 중도공사 유지 쪽으로 방향을 선회했습니다. 이청초 기자의 보도입니다.
춘천 하중도 주변 개발을 맡은 강원중도개발공사. 파산 위기가 닥치자 강원도가 꺼내든 카드는 통폐합이었습니다. 강원중도개발공사를 강원개발공사에 넘기겠다는 겁니다. 중도공사 유지와 청산, 통폐합 세 가지 방안 가운데 가장 나은 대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산수로 숫자만 봐도 어, 지지해이시 존속보다는 지제시 청산이 훨씬 유리한 방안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반년 만에 강원도는 중도공사를 유지하는 쪽으로 방안을 선회했습니다. 가장 처음 꼽은 이유는 행정복합타운입니다. 행복타운을 맡을 강개공이 중도공사와 합병으로 더 부실해질 수 있다고 봤습니다. 강원도가 대신 갚아준 이천오십억 원을 탕감할 경우 재정 부담이 커진다는 우려도 작용했습니다. 강원도는 강원도 의장 등의 이런 방안을 비공개로 설명했습니다. 강원도의회에선 황당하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재정 여건은 바뀐 게 없는데 정책만 오락가락했다는 겁니다. 당초 셈법의 근거 자체가 부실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이 이유들을 갖다가 설명하지 않고 이렇게 변경된 안을 제시했을 때 행정에 대한 신뢰도 상당히 우려스러울 정도로 될 것이고.
강원도가 다시 중도공사 유지 쪽으로 가닥을 잡으면서 향후 추가 재정 투입 등 강원도 손익에 대한 검토도 원점에서 재검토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
동해안 대표 어종인 오징어 어획량이 최근 일주일 사이 크게 늘어나 자원 회복 여부가 주목됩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일주일 동안 동해안에서 잡힌 오징어는 백삼십오 톤으로 직전 일주일 어획량의 네 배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올해 들어 전체 어획량도 이백삼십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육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동해안 오징어 어획량은 해마다 감소하는 추세로 올해는 금어기가 해제된 지난달부터 본격적인 조업이 시작됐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대학들이 외국인 유학생 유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해외 유학원 관계자를 초청하거나 현지 대학과 협약을 맺는 등 유학생 확보를 위한 다양한 전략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베트남 유학원 관계자 삼십여 명이 국내 대학 강의실을 찾았습니다. 한국어 학당 수업을 참관하고 영상과 사진으로 현장을 기록합니다. 외국인 학생들이 어떻게 수업을 받고 기숙사 등 생활 환경은 어떤지 직접 확인하는 겁니다.
Nếu mà so với các trường đại học ở Việt Nam thì khá là tốt và các tức là cơ sở vật chất cũng rất là tốt, nên là đến đây chắc, chắc chắn là sẽ có điều kiện học tập tốt ạ.
이 대학의 한국어학당 유학생은 올해 일 학기 기준 삼백십칠 명으로 전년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 늘었습니다. 학부와 대학원까지 포함하면 전체 외국인 유학생은 오백오십 명을 넘습니다. 이번 방문은 앞서 대학 측이 베트남 현지에서 설명회를 연 뒤 우수한 교육 환경을 소개하겠다며 공식 초청에 성사됐습니다. 더욱이 인구 감소 속에 학생 수가 계속 줄어들면서 대학마다 외국인 유학생 유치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강원대학교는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과 연계해 해외 대학이나 기관과 협력을 강화하고 현재 천구백여 명인 외국인 유학생을 대폭 확대할 계획입니다. 강원도립대도 최근 중국 현지 유학원과 간담회를 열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학생 유치에 나섰습니다.
지방대학들도 어 이제 수도권이 아니라 어 많은 이제 좋은 시설들이나 환경 이런 것들이 갖춰졌다라는 것들을 보여드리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외국인 유학생 유치 경쟁이 점차 치열해지는 현실. 전문가들은 유학생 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정착 여건과 학사 운영 전반에 걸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면구입니다.
속초의 한 고등학교 학생들의 제안이 학교 앞 도로를 바꿨습니다. 생활 속 불편을 직접 분석하고 행정에 전달한 결과 안전한 통학길이 만들어졌는데요. 작은 목소리가 지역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노지영 기자입니다.
속초여자고등학교 앞 학생들이 드나드는 문 옆 백 미터 구간에 일 점 오 미터 너비의 보행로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차량과 뒤엉키던 도로는 최근 일방 통행으로 바뀌며 사고 위험이 줄었습니다. 학생들이 통행 불편과 위험 요소를 직접 분석해 개선안을 제안한 결과입니다.
쪽문으로 등교하던 길에 한 친구가 차에서 내리려고 연 문에 팔을 부딪힌 경험이 있어요. 이미 많은 친구들이 이러한 경험을 한 번씩은 겪어봤더라고요.
학생들이 만든 보고서에는 환경 분석과 여론조사, 법적 근거까지 담겼습니다. 이 보고서는 시의원을 통해 전달됐고 실제 행정조치로 이어졌습니다.
앞으로도 사회적인 문제에 관심을 가져서 사회 일원으로서 변화시킬 수 있는 구성원이 됐으면 좋겠다.
주민 휴식 공간인 호수 주변에 체육시설과 해가림막이 설치됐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의견을 제출해 정책에 반영하는 주민 참여 예산 제도가 활용됐습니다.
저희가 미처 파악하지 못했던 주민이 진짜로 원하는 사업이나 아니면 좀 불편 사항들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불편함을 그냥 넘기지 않은 작은 제안이 더 안전하고 편안한 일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주민도 학생도 도시를 바꾸는 주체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정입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강원지부가 오늘 성명을 내고 강원도 교육청이 전교조의 정당한 조합 활동에 특정 감사를 시도하고 있다고 반발했습니다. 전교조는 지난해 시월 강원도 내 한 학교에서 발생한 신경호 교육감과 전교조 조합원의 충돌에 대해 경찰에서 혐의 없음 결정이 났는데도 교육청이 감사를 진행 중이라며 이는 표적 감사이자 탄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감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결과를 상세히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강릉시가 오늘 민선 팔 기 삼 주년 성과보고회를 열고 시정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달성 지표, 시정 방향,
강릉시는 전체 마흔 개 공약 가운데 장애인 문화복지지원센터 건립과 대규모 투자 시 지역업체 참여 의무화 등이 완료돼 공약 이행률 칠십오 퍼센트를 나타냈다고 자체 평가했습니다.
여성 전략 육십 개 공약 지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야 팔십육 점 삼 퍼센트, 정보 분야 팔기 달성 지표, 공약, 핵심 현안 추진 현황, 공보 분야
강릉시는 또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 이 등급 달성과 천연물 바이오 국가산단 후보지 선정 등을 주요 성과로 제시했습니다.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단풍철 등 성수기면 반복되는 설악산 소공원 진입도로 교통혼잡 해소를 위해 도로 확장과 탐방로 개설이 추진됩니다. 속초시는 오늘 속초시청에서 국립공원공단 설악산 국립공원 사무소 신흥사와 관련 업무 협약식을 열고 소공원 진입도로 폭을 기존 팔 미터에서 십이 미터로 넓히는 방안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설악동 인근에서 계곡을 따라 소공원으로 이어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길이 신규 탐방로 조성도 추진됩니다. 폐광지역 창업을 지원하는 창업 일일구 센터가 오늘 오후 정선군 신동읍에서 개소식을 열고 공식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옛 일일구 소방파출소를 리모델링해 마련한 창업 일일구 센터는 사무실과 공유주방 등을 갖춘 이백팔십오 제곱미터 규모로 폐광지역 주민들을 위한 창업교육과 컨설팅 등이 진행됩니다. 이와 함께 센터 입주 기업들을 대상으로 지역재색 창업이나 주민 창업 등 각종 공모사업 지원도 이뤄질 예정입니다. 강원에프씨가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대회 에이씨엘이 홈경기를 춘천에서 치를 수 있게 됐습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